양평군 일자리 정보입니다. 세움 측량 설계사무소에서 건축설계 경력직 1명을 모집합니다. 서종 아가페 데이케어센터에서 주간 보호센터 간호조무사 1명을 모집합니다. 5397 부대에서 제11기동사단 근로자 4명을 모집합니다. 칸트의 마을에서 바리스타 3명을 모집합니다. 미사랑 정보화 마을에서 정육점 판매보조원 1명을 모집합니다. 해오름 재가복지센터에서 재가 요양보호사 1명을 모집합니다. 앨리스 펜션에서 펜션 주말 청소원 1명 및 상주근무자 1명을 모집합니다. 양평사랑 데이케어센터에서 사회복지사 1명을 모집합니다. 양평사랑 데이케어센터에서 요양보호사 1명을 모집합니다. 서종 방문요양센터에서 재가 요양보호사 1명을 모집합니다. 의료법인 홍영의료재단에서 간호조무사 2명을 모집합니다. 의료법인 홍영의료재단에서 간호사 2명을 모집합니다. 장수 만세 양평 실버타운에서 조리원 1명을 모집합니다. 장수 만세 양평 실버타운에서 요양보호사 1명을 모집합니다. 윤용아 법무사 사무소에서 법무사 사무소 사무직 1명을 모집합니다. 주식회사 MU건설에서 굴삭기 기사 1명을 모집합니다. 주식회사 쉐바에서 사무직 1명을 모집합니다. 하남 노인복지센터에서 재가 요양보호사 1명을 모집합니다. 아지트 아날로그에서 구내식당 조리사 2명을 모집합니다. 주식회사 대야상사에서 경리 회계사무직 1명을 모집합니다. 어진에서 운전보조원 1명을 모집합니다. 하얀 어린이집에서 누리반 정교사 1명을 모집합니다. 주식회사 세연종합관리에서 양평 SK뷰 아파트 경비원 1명을 모집합니다. 금빛 재가센터에서 재가 요양보호사 1명을 모집합니다. 초록공인중개사에서 부동산 중개사무원 2명을 모집합니다. 주식회사 아이원 서비스에서 아파트 외곽 청소원 1명을 모집합니다. 솔로몬 토목 측량 설계사무소에서 측량사무소 경리사무원 1명을 모집합니다. 솔로몬 토목 측량 설계사무소에서 인허가 측량 업무 1명을 모집합니다. 양평 그린 2차 입주자 대표회의에서 아파트 경비반장 1명을 모집합니다.
굿바이카 주식회사에서 폐차 영업 및 영업소 관리 2명을 모집합니다. 양평 자동차공업사에서 블루핸즈 양평 자동차공업사 정비사 1명을 모집합니다. 사단법인 늘 푸른 꿈 양평 시니어센터에서 시설 요양보호사 1명을 모집합니다. 블레스 제가 복지센터에서 입주 요양보호사 1명을 모집합니다. 양평장작에서 목재 가공 및 절단, 포장 등 화목 가공 작업 2명을 모집합니다. 국공립 강상 어린이집에서 영아 보조교사 1명을 모집합니다. 늘 푸른 노인요양원에서 물리작업치료사 1명을 모집합니다. 양평 그린 1차 아파트에서 아파트 미화원 1명을 모집합니다. 양평 그린 1차 아파트에서 아파트 설비기사 1명을 모집합니다.